성경 속으로 또 성경 밖으로 여행 떠나는 블블티비입니다. 이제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을 할 거예요. 사사기를 나누면 세 부분이 있다 그랬는데 마지막에 이제 결론 부분이 두 가지 에피소드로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사건이 정말 막장 중에 막장이죠. 이 두 가지 사건으로 설교하는 얘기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왜? 입에 담기가 좀 그렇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이요. 그 두 가지 사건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사건 말씀 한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사기 18장 1절 말씀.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이스라엘의 지파들 가운데서 아직 그들이 유산으로 받을 땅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이 자리 잡고 살 땅을 찾고 있었다 그랬어요. 이게 단지파와 연관된 사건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또 그 시작할 때 그때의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라는 이야기로 시작하죠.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성경을 보면 에브라임 산간 지방에 미가라는 사람이 살았대요. 예, 그리고 미가 엄마가 있었는데 이 미가 엄마가 은을 1100세겔을 도둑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도둑놈이 이걸 훔쳐갔는지 막 저주를 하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돈을 누가 훔쳐갔냐? 아들이었던 미가가 훔쳐간 거예요. 또 엄마가 이제 마음이 좀 껄쩍지근하죠. 왜냐하면 아들을 막 저주했으니까. 그래서 아들에게 저주가 가지 않기 위해서 돈을 가지고 이 미가한테 제사장 옷을 맞춰줍니다. 에봇이라고 하는 제사장 옷을 맞춰주죠. 그리고 미가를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삼아요. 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무슨 제사장을 아무나 옷만 입혀서 세우면 제사장이 됩니까? 그런데 어느 날 레위 사람 하나가 길을 가다가 이 미가 집에 찾아오게 돼요. 보니까 레위인인 거예요. 그럼 제사장 하려면 이 레위인이 제사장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 레위인을 월급을 주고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이것도 말이 안 돼요. 레위인이, 사실은 레위인들은요, 다 이게 마을 마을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마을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이 돼 있었는데 레위인이 살 곳이 없고 먹을 것이 없어서 떠돌게 되었다는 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계획이 이미 깨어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 레위인이 미가 집에 들어가서 그 집의 제사장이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단지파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단지파의 정탐팀이 그 단지파가 받은 땅에 살 수가 없어서 이제 다른 땅에 가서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좋은 땅을 찾아다니다가 이 미가의 집에 오게 된 거예요. 보니까 거기에 레위인도 있고 미가의 집이 참 잘 사는구나 그렇게 보고 나서 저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거기가 바로 레센이죠. 그리고 이 레센을 보니까 이 땅은 좋은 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자기네 지파로 가가지고 자기 백성들을 다 데리고 600명을 데리고 저 북쪽에 있는 레센으로 가서 정착해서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길을 떠나다가 길 가는 중에 미가네 집을 들린 거예요. 그 집에 누가 있어요? 레위인 제사장 있잖아요. 그래서 그 레위인 제사장을 불러내가지고 너 한 집안의 제사장 하는 게 좋냐? 아니면 우리 지파 제사장 하는 게 좋냐? 지파가 낫겠지. 그래서 이 제사장을 데리고 갑니다. 근데 이제 이 레위인을 따라가는데 이 레위인이 미가 집에서 만들어준 그 에봇도 가져가요. 미가가 가만히 있을 리가 있습니까? 따라갔더니 단지파의 이 장정들이 미가를 보고 너 한번 죽어볼래? 그래가지고 이 레위인도 빼앗기고 에봇도 빼앗기고 다 빼앗겼다. 그런 얘기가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엉망진창이죠. 그런 이야기가 하나가 나오고, 두 번째 이야기는 더 심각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번 볼까요? 사사기 19장 1절이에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때에 한 레위 남자가 에브라임의 산골에 들어가서 살고 있었다. 그는 유다 땅의 베들레헴에서 한 여자를 첩으로 데려왔다. 또 요것도 시작할 때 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때에 라고 얘기를 하고, 또 레위 사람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또 에브라임 지파의 땅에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에브라임은 계속 문제죠. 계속. 계속 문제예요. 그리고 첩이 있었어요. 이 이야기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에브라임 산간 지방에 살고 있는 레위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의 첩이 있었는데 첩이 뭐가 삐져가지고 자기 집이었던 베들레헴에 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첩을 데리러 레위가 베들레헴에 가죠. 옥신각신 하다가 결국 첩을 설득해가지고 이제 같이 가기로 해요. 그래서 길을 떠났는데 그만 가는 중에 해가 집니다. 이제 어디 가서 자야 되는 거예요. 그때 그들이 들어갔던 마을이 베냐민 지파의 땅의 기브아라는 곳이었어요. 이 레위인이 기브아의 어떤 집에 들어갔는데 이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와가지고 이 레위인을 겁탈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또 무슨 일이에요? 또 남자가 남자를 겁탈하겠다고 하니 참 이게 참담한 일이죠. 근데 이 레위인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첩을 내줬어요. 그랬더니 밤새도록 이 첩이 이 불량배들한테 윤간을 당하고 아침에 돌아왔는데 죽었죠. 그래서 레위인이 이 죽은 첩의 시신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 이 첩의 시신을 12동강으로 잘라서 모든 지파에 보내요.
그랬더니 난리가 났죠. 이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참혹한 얘기를 우리가 들어본 적이 없다. 야, 이스라엘의 대표들은 미스바로 모여라. 그래서 미스바에 모입니다. 이 미스바에 모여서 회의를 했죠. 그리고 베냐민 지파에다 통보를 했어요. 그 불량배들을 내놔. 불량배들을 내놓으면 우리가 그들을 다 죽이겠다. 그렇게 했는데 베냐민 지파도 내놓으면 되잖아요. 나쁜 짓을 했으니까. 근데 베냐민 지파가 이 불량배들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래? 니네가 그냥 그렇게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다른 지파들이 군대를 모으죠. 그리고 이 군대들이 베냐민 지파로 쳐들어갑니다. 이 군대의 숫자가 40만이었어요. 어마어마한 군대죠. 베냐민 군은 얼마였을까요? 26,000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40만이 이기는 게 맞는데 베냐민이 첫 번째 전투도 막아내고 두 번째 전투도 막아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른 11지파가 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사장까지 불러와가지고 결국은 이 베냐민 지파를 무너뜨리죠. 이 26,000의 남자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이 600명 밖에 안 되게 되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 다른 11지파가 아, 우리가 큰 잘못을 했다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왜냐하면 12지파 중에 한 지파를 완전히 없애버리게 된 거죠. 그래요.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가 뭐냐면 이 11지파가 전쟁에 나가면서 뭐라고 맹세했냐면 우리의 딸을 베냐민 남자들에게는 주지 않겠다 이렇게 자기들끼리 맹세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600명 남자가 살아남았지만 이 600명의 남자를 결혼시킬 여자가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들이 회의를 합니다. 혹시 우리가 이렇게 싸우러 나올 때 싸우러 나오지 않은 그런 마을이 있냐? 라고 알아보니까 한 군데가 있어요. 어디요? 길르앗 야베스는 싸우러 나오질 않은 거예요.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를 쳐들어가서 길르앗 야베스 처녀 400명을 데리고 와서 베냐민 사람들과 결혼을 시킵니다. 그래도 아직 몇 명이 결혼을 못해요? 200명은 결혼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궁리를 해내냐면 그때 하나님의 궤가 실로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로에 아마 절기마다 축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실로의 축제 때 와가지고 여자들을 납치해 가라, 보쌈해서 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200명의 여자를 실로에서 데리고 오게 되죠. 이게 두 번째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목사지만 이런 얘기로는 설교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뭐 좋은 게 있어야 설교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사건이 사사기의 결말이에요.
사실 시간 순서상으로 보면 이 두 가지 사건이 사사기의 맨 마지막에 나온 사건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단지파 이주 사건 같은 경우는 여호수아서 마지막 부분에도 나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최악의 사건 두 개를 맨 마지막에 배치한 거예요. 왜? 사사시대가 이렇게 엉망진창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 사건 두 개를 마지막에 배치하고 결론을 낸 것이죠. 그리고 사사기의 맨 마지막에 이렇게 썼어요. 사사기 21장 25절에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이게 사사기의 결론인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시고 하나님의 꿈이 있었어요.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그런데 마치 이 세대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완전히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어요. 진흙탕이 되어버렸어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등장을 할까요? 맞아요. 왕을 세우는 이야기로 가게 되겠죠. 바로 그 징검다리 역할을 누가 하냐면 룻기가 합니다. 룻기를 좀 볼게요. 룻기는 이렇게 시작해요. 사사시대에 그 땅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 그때 유다 베들레헴 태생의 한 남자가 모압 지방으로 가서 임시로 살려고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다 그랬어요. 이제 시작이 사사시대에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고 기근이 들었어요. 베들레헴이라는 이 동네의 이름이 빵집이라는 뜻이에요. 빵집은 먹을 게 많다는 뜻이죠. 근데 빵집에 기근이 들었어요. 마치 사사시대의 분위기와 똑같은 거예요. 한 집안이 겪고 있는 일이 사사시대, 엉망진창이 된 것과 다르지 않죠. 그래서 거기서 먹고 살 수가 없어서 이방인의 땅인 모압으로 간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엘리멜렉이고 부인은 나오미였고 아들은 말론과 기룐이었어요. 그래서 모압에 가서 말론은 룻과 결혼을 했고 기룐은 오르바랑 결혼을 했죠. 그런데 그 모압 땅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 엘리멜렉도 죽고 말론도 죽고 기룐도 죽었어요. 그러니까 한 집안이 풍비박산이 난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처럼 말입니다. 그게 룻기예요. 나오미가 이렇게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나서 나는 소망이 없다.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야겠다라고 하고 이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때 누가 따라갑니까? 며느리였던 모압 여자 룻이 나는 어머니를 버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죠. 그리고 이 룻이 베들레헴에 돌아와서 보아스라는 훌륭한 남자를 만나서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아요. 그러면서 이제 다윗 왕이 세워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 성경은 굉장히 재밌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정말 멋있고 아름답게 살아보게 하겠다고 꿈이 있으셨지만 좌절되었죠. 그런데 그 뒤편에 한 망한 엘리멜렉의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왕들이 다스리는 시대가 열리게 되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말씀 한 절 읽어보겠습니다. 룻기 4장 21절에서 22절이에요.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죠. 이제 다윗, 새로운 왕이 다스리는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경은요, 아이를 못 낳는 한 여자의 기도로부터 새 시대가 열린다는 거예요. 전 이런 얘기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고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전쟁에 이길 수가 없다. 그리고 그 언약궤마저 빼앗기게 됩니다. 블레셋에. 그것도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 법궤의 움직임을 인도해 주신다고 생각을 해야겠죠. 근데 이 벧세메스에서도 또 사람들이 언약궤의 그 뚜껑을 열어봐가지고 70명이 죽는 일이 일어나고, 이제 사무엘이 나이가 들었어요. 그랬더니 옛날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엉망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전쟁에 나갔다가 하나님의 법궤도 빼앗기고 전쟁에 패하게 되었잖아요. 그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합니다.